네, 안녕하세요. 칸지TV 칸지입니다. 어, 오늘 간단하게 지금 시승을 진행하기 전에 어, 지금 총 신형 K5에 나온 총 여섯 가지 외장 색상이랑 어, 두 가지 실내 인테리어 색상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근데 지금 여섯 가지 색상 중에서 그래비티 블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점 영 가솔린이랑 하이브리드 전용 색상이에요. 근데 지금 나와 있는 시승차들은 일 점 육 터보 모델이다 보니까 그래비티 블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미지로 어, 띄워드리고 나머지 색상으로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어, 오로라 블랙펄 색상이에요. 블랙 색상이죠. 개인적으로는 가장 조금 그 신형 K5에 잘 어울리는 색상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, 보시면은 신형 K5 같은 경우에는 되게 젊은 감성이에요. 정말 이십 대가 주 타겟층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색상이 조금 중후하게 나와준 색상이 개인적으로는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제가 늙었다는 반증일 수. 자, 요트 블루, 요트 블루 요거는 어, 일 점 육 터보 모델 전용 색상이에요. 어, 예전에 그 엘에프 소나타도 파란색 색상이 터보에 정말 잘 어울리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, 이번 신형 K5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계통의 색상이 안 나와요. 어, 파란색 계통의 색상을 메인 색상으로 잘, 어, 좀 배치를 해줬는데요. 정말 터보 모델이랑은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리고 다음 색상은 가장 뭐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화이트 색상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피디님 바로 뒤에 있는 색상인데 뭐 가장 높은 판매량을 기록할 수밖에 없는 색상이죠. 근데 화이트 색상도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. 어, 다만 정말 좀 뭐랄까 그 젊은 분들한테 정말 <laughs> 잘 어울리는 색상인 것 같아요. 뭐 중고차 감가도 가장 적은 색상이고 가장 무난한 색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개인적으로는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차랑 잘 어울리는 색상을 원하신다면은 흰색보다는 블랙 쪽 아니면은 그레이 계통이 조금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. 화이트 색상은 무난한 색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두 가지 그레이 색상 보여드릴게요. 어, 좀 더 진한 색상의 그레이인 인터스텔라 그레이입니다. 아우, 색상 발음하기도 힘드네요. 그레이 중에서 좀 더 진한 형태의 그레이 색상을 가지고 있는데요. 어, 이 녀석이 사실은 어, 꽤 인기 색상으로 어, 자리 잡지 않을까 해요. 요즘, 요즘 취향, 사실 어떻게 보면 색상이란 것도 시대에 따라서 유행이란 게 있는데, 아무래도 요즘에는 좀 진한 쥐색이라고 하죠. 그레이 색상이 조금 인기가 많은 편인데, 어, 관리도 크게 어렵지 않고, 어, 자기만의 좀 개성도 어, 쉽게 살려줄 수 있는, 뭐랄까 블랙이나 화이트 이런 거는 아무래도 조금, 어, 개성면에서 어, 표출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잖아요. 근데 이 인터스텔라 그레이 색상은, 어, 펄도 좀 이쁘게 표현이 되면서도 그레이 중에서도 조금 진하게 색상을 비춰주는 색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앞에 스틸 그레이 색상이 있는데 그 연한 그레이랑 진한 그레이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요게 이제 스틸 그레이, 연한, 연한 실버 색상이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예전에 그 완전히 촌스러운 실버보다는 조금 더 어, 색상이 이쁘게 가미된 색상인데, 어, 요거는 아무래도 약간 고연령층이 좋아하는 색상 중 하나죠. 사실 뭐 자동차 동호회에서는 거의 보기 힘든 색상인데 의외로 판매량이 그래도 꽤 있는 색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총 그 K5의 여섯 가지 색상 중에 그래비티 블루를 제외한 다섯 가지 색상을 보여드렸고요. 실내 인테리어는 블랙이랑 새들 브라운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. 블랙 같은 경우에는 전 트림에서 선택이 가능한 색상이고, 어, 최상위 등급인 시그니처에서만 새들 브라운과 블랙 색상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. 먼저 블랙 색상 먼저 확인해 보시도록 할게요. 어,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실제 느낌을 보시면서 어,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소 뭐 무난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사실 밝은 계통에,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소나타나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카멜 베이지 색상을 되게 추천을 많이 드렸는데, 어, 이번 신형 K5 같은 경우에는 블랙 색상 인테리어가 오히려 K5의 실내와 조금 잘 어울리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굳이 최상위 등급인 시그니처의 그 새들 브라운 색상을 위해서 어, 가실 필요까지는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곧바로 새들 브라운 색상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도록 할게요. 새들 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약간 블랙이랑 투톤이 된 느낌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. 완전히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런 부분도 브라운 쪽으로 인테리어를 좀 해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는데, 어, 브라운이라는 것 치고는 사실, 어, 전체 느낌 보시면은 시트 옆면 보시면은 블랙 들어가죠. 그리고 도어 트림 같은 경우에도, 도어 쪽 같은 경우에도 오히려 새들 브라운 느낌이 약간 포인트로 들어간 투톤 느낌의 어, 실내 인테리어 색상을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. 사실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이 조금 아쉽다고 생각이 되는데요. 투톤 느낌보다는 아예 과감한 베이지와의 조합이라든지 아니면 브라운 원톤으로 좀 더 강렬한 인상을 좀 심어줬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네, 이렇게 시승을 하기 전에 신형 K5의 실내 색상 한번 살펴봤고요. 곧바로 시승 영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끝!